열심히 살다 보면 나는 이 세상이 선물할 거라 봅니다. 어떻게 답변이 좀 됐어요? 마지막으로 누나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그 보니까 결혼 자금을 좀 모아두셨대요. 누나 얼마 있어요?
마지막 고민 상담하고 이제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우리 구건주 씨가 좀 진행을 도와줄 거거든요. 예, 우리 1번 코미디언 기억나죠? 예, 박수 한번 쳐주시고. 예, 고민이 얼마 없어요. 그래서
네. 일단 고민 전에 뒤에서 봤는데 생각보다 다들 많이 웃음이 많으시더라고요.
<laughs>
근데 왜 씨발 나한테만. 네, 저 고민이 많아졌어요. 자, 이제 1시간 반 동안 제 고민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첫 번째 무대 때 이 분위기가 아니었네.
네. 아, 여기 이빨이 보여요 이제.
그러니까 어떤 고민이에요?
일단 뭐 첫 번째 우리 또 사연이 도착했습니다.
네.
돈 많은 백수가 되고 싶다. 일하기 싫음 점점점.
혹시 누구실까요?
저요.
지금 어떤 일 하시죠?
백수.
아, 백수.
지금 백수인데 이제 돈 많은 백수가 되고 싶다는 거잖아요.
아, 그쵸.
뭐 어떡하니 하라는 얘기예요, 그거를. 아, 일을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뭐 투자나 이런 쪽으로 뭐 생각 있어요?
아, 뭐.
근데 넥타이가 저 프라다 아니에요?
어, 네.
돈 많은 백수네 지금. 비싼 또 넥타이를.
아빠한테 기생해서 거의 그러고 있었는데.
아빠한테 기생하기에 너무 덩치가 큰데 기생충이 숙주보다 더 클 수도 있어요?
이제
아빠가 협박당하고 계신 거 아닌가? 아버님 용돈을 많이 주시고.
그렇죠.
근데 이거는 인생 형으로서 좀 얘기를 하자면 이렇게 좀 쉽게 살려고 하면 불행해지기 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부터 노가다 존나 뛰고 아빠한테 오히려 오늘 받은 거를 보내주는 삶을 살다 보면 돈.
좋죠. 저희도 사실은 이제 프리랜서라고 거짓말 치면 백수잖아요, 사실. 저는 오늘 보니까 재미없는 백수가 됐어요.
<laughs> 예.
그러니까 차라리 저랑 같이 좀 열심히 살아보시죠, 인생을.
예.
예. 오늘도 도림천 가가지고 열심히 노가다 하고.
어, 좋다.
예.
선택지가 두 개야. 육체 노동을 존나게 해서 고생을 하거나 아니면은 진짜 꿈을 찾거나. 이 친구도 왕십리 금수저예요. 제가 봤을 때 약간 금수저인데 자기가 스스로 코미디 하려고 막 이것저것 일도 하고 막 해요.
그렇죠. 예. 부모님도 제가 이런 거 하는 줄 몰라요. 그 도서관 간다 그랬거든요. 저 시험 준비한다고 그래서 가방에 막 꽉 채우고 다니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예.
그냥 패딩 이렇게 넣어가지고 꽉 채워보려고. 아무튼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꿈을 못 찾겠으면 육체 노동해서 고생을 존나게 하고 꿈이 있으면 그 의미 있는 일에 돈을 바라보지 말고 하시기 바랍니다. 박수 한번 해주세요.
아, 고민 해결인가요? 해결이 됐네요. 형, 이게 해결이 맞아요, 이게.
해결?
네.
그냥 가스라이팅이지 뭐. 씨발 뭐 우리가 뭔 해결이겠어요. 그냥 뭐 그래도 좀 후련하잖아요, 맞죠? 예, 예.
다음 고민.
다음 사연이 있는데, 안녕하세요 코미디언님. 저는 28년째 모쏠입니다.
못쏠.
제가 문제인가요? <laughs> 아, 진짜 진짜.
아, 미안해요. 다운 증후군이라 웃음 타이밍이 족같아요. 예.
저 형은 병 있는 백수니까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laughs>
예.
지 혼자 재밌으면 웃거든.
28년째 모쏠입니다. 진지충이라서 고민입니다. 근데 요거보다도 주위에서 넌 왜 연애를 한 번도 안 했냐, 못했냐, 거짓말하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를 한대요.
예.
여기 정말 이렇게 적혀있는 게, 아니 씨발 <laughs> 나도 궁금하다고요. 제가 문제인지 아닌지를 진단 좀 해주세요. 이렇게 또 사연을. 예.
제가 봤을 때 저 형님일 것 같은데 맞죠? 예.
아이고, 28년째면 지금 나이가 28살.
아니 씨발 코미디 공연할 때 그걸 배우려고 해야지. 처적을 때부터 존나 노잼충 느낌이 났는데.
아니 그리고 너무 고민한 게 X가 존나 많아요. 이게 쓸까 말까 쓸까 말까.
아 그냥 뭐 저질러 보세요. 예, 저질러 보시고 막 그게 힘들면 스탠드업 코미디 한번 해. 그래서 제일 어두운 그런 걸 소재로 한번 해봐요. 예, 저는 파이즈리를 좋아합니다. 막 이런 거 막 존나 해. 내가 봤을 때 인물은 괜찮잖아, 맞지?
어디, 아 잠깐 고개 한번 괜찮으세요?
거기 한번 들어주세요.
예. 네.
존나 노잼처럼 생기긴 했는데 그리고 얼굴은 못생긴 게 아니야.
아, 반반 하신대요?
28년째 못소리라고. 이상형 어떻게 돼요?
여기 또 혼자 오신 여성분 좀 계셔가지고. 예.
다음에 친구들 많이 좀 데리고 오세요. 예. 당근에서 잔뜩 사겨와. 예. 단발.
약간 단발 한 분 계시고 왜 이렇게 갑자기 머리를 이렇게 갑자기. <laughs> 아, 여기 커플이시니까.
<laughs> 여기 커플했으니까. 여기도 있을 수도 있어 임마. 방심하면 안 돼.
형 왜 단발이에요?
여도 단발이야 임마. <laughs>
단발이네 형님도. 다음 이상형까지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다음 이상형 단발이네.
후보가 두 명이 있어가지고. 예. 뭐
아, 속을.
가슴을 본다는 얘기죠. 여기 이 안을 본다는 얘기라서. 예.
난 2시가 된다.
얼굴보다는
난 2시가 된다. 꽉 차네 이구만.
성격을 또 보신다고.
성격을 이렇게 보신다고.
여성분 또 혹시 남자친구 있으세요? 아, 있으세요?
있는데 당근으로 왔어?
방금 만드신 것 같아요. 보니까 <laughs> 방금
방금 만들었다고?
좀 즉석에서 좀 잘 만드시는 스타일인 것 같아서.
맞아, 요즘 뭐 챗GPT 잘 돼 있으니까 남자친구 만들어줘.
예. <laughs> 혹시 뭐 남자친구 없는 분들 계세요?
예. 뭐 오늘은 없을 것 같고.
네. 다음 주에도 저희 여기 한번 와보세요. 왜냐면 혼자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다음 주에 와보시고 없으면 그때부터 다시 코미디 하시면 돼요. 저희랑 같이.
내가 봤을 때 이거는 노출을 많이 해라. 그러니까 여자가 많은 곳에 노출을 많이 해라. 그리고 계속 try 해봐라. 이건 것 같아요. 지금 여자를 일주일에 얼마나 만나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옛날에 여자를 너무 좋아했어가지고 집에서 쪽지를 5장씩 써요. 안녕하세요. 오늘 우연히 가다가 봤는데 너무 이쁜데 하면 존나 진심어린 편지를 똑같은 내용을 5장을 써요. 그리고 그날 만난 노5 안에 드는 애들한테 다 줬거든요. 그래서 한 3명 만났어. 그 새끼는 내가 순간적으로 반해서 그걸 써가지고 준 줄 알아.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도 저는 시도를 많이 하고 뭐 모임도 많이 가고 영어 배울 때 영어 회화 모임도 가고 등산 모임도 가고 헬스 하는 것도 지겨워서 크로스핏 가서 맨날 같이 하는 거 하고 그게 자꾸 노출되면은
근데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 없잖아요. <laughs> 왜 그렇게까지 하시는 거예요?
그게 거의 섹스에 미쳤었어.
아, 지금 형수님 모르시죠? 그런 거는.
지금 모르지.
아, 모르죠.
모르고 굉장히 아무튼 그렇게 많이 해서 지금 28 좋은 나이니까 좀 많이 만나시기 바랍니다.
다행이네, 다행이네요.
박수 한번 해주세요.
파이팅입니다, 형님. 예.
마지막 읽어주세요.
자, 마지막 사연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30대 초반인데 결혼을 할지 아니면 전문직 자격증을 취득하거나 모아둔 결혼 자금으로 유학을 갈지 고민입니다. 인생 버킷리스트라서 좀 고민된다고 하네요.
손 한번 들어볼까요, 손? 30대 초반인데
결혼을 할지 아니면은 유학을 갈지. 남자친구는
있어요? 없는데 무슨 씨발 김칫국을 누가 결혼해준대!
근데
한 명 있긴 있어. 단발로 한번 잘라봐. 근데 되게 미인인데?
또 예. 엄청 미인이세요.
나 젊었을 때 만났으면 쪽지 2장 줬을 삶이야. 일단은 얼굴 탓은 아닌 것 같고 일단 커리어냐 결혼이냐. 왜냐면 여자는 임신할 수 있는 뭐 시기 이런 것들이 있는 것 같아서.
그러면 뭐 어떤 자격증을 따고 싶으신 건지.
아, 수의대. 동물 좋아하시나 보네요. 진짜로 수의사 선생님이 된 내 모습이 좀 상상했을 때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어떨 것 같아요? 아니면 그냥 단지 직업적 명성이나 그런 것 때문에 되고 싶은 건지.
좋을 것 같긴 한데 너무 나이가 많아질 것 같아요.
나이는 걱정이 아닌 게 제가 이제 사범대 체육교육과 나왔는데 근데 저는 28살에 서울예대 문예창작과에 또 입학해요. 그러고 33살에 졸업을 해. 근데 지금 가도 내보다 더 늦게 졸업해서 인생이 사실 좆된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그때 예대 다닐 때 28살에 1호 학번 신입생이 들어갔는데 내가 제일 많다고 생각했는데 40살 누나도 있었고 자기 딸이랑 같이 졸업하는 형님도 있었어요. 58년생인가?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꿈은 그 나이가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 그리고 결혼도 아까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두 마리 토끼를 같이 잡고 싶어 하는데 수의학과에서 시발 남자친구 사귀어가지고 연하남 잘 굴려가지고 가스라이팅 존나 해가지고 결혼 막 후딱 해가지고 그러면 이제 수의사 커플 이래가지고 이제 잘 살 수, 일거양득이 될 수 있잖아요. 외적인 거를 쫓는 것보다 일단 내면을 내가 채울 수 있는 걸 먼저 하다 보면 거기에 사람들이 붙어. 돈은 안 되지만 살만해요. 예, 그냥 뭐 가끔 쿠팡 뛰고 뭐 가끔 노가다도 좀 하고 사실 정신무장하고.
그러면 결혼 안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laughs> 아, 나 심지어 결혼도 했어.
보니까. 예.
나도 여자 못 만날 줄 알았거든요. 똑같이 여자친구랑 헤어진 경우도 있었는데 근데 지금 제 와이프는 제가 꿈이 있어서 좋대요. 예.
심지어 학벌도 존나 좋아. 연대 경영이야. 그래서 처음에는 판단력이 저거밖에 안 되나 해서 연대 그래서 존나 무시했는데 이제 자기가 봤을 때는 다 뻔하게 사는데 나는 미래가 있어서 저 새끼 저점 매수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제대로 매수하신 거죠. 예.
지금 상장 폐지 될 수도 있는 걸 일단 어쨌든 산 거잖아.
예, 산 거니까. 예.
일단 하고 싶은 거 먼저 하고 이후에 뭐 외부에서 인생에서 주어지는 것들은 한번 기다려보자고. 열심히 살다 보면 나는 이 세상이 선물할 거라 봅니다. 어떻게 답변이 좀 됐어요?
어, 네.
마지막으로 누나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그 보니까 결혼 자금을 좀 모아두셨대요. 누나 얼마 있어요? 저를 혹시 저점에 매수해볼 생각 없나요?
<laughs>
저를 지금 최고치 낮아요. 지금 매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새끼 flirting한 거 처음 본다.
네? 내가 누나한테 개가 돼드릴게요. 그냥 나 맨날 지져드릴 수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예, 누나 생각 있으면은 잠깐 남으세요. 맞담배 피면서. 예.
여기 박수 한번 해주세요.
예.
우리 공원주 씨에게도 박수 한번 해주세요.
예.
예.